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오늘 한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요 집입니다. 혹시 어머님들 중에 된장, 고추장 또 장을 엄청 잘 담그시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여기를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만 지금 저는 그늘져 있는데 여기만 아주 착 샤랄라하게 햇빛 비치는 거 보이시죠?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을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요, 나지막한 산이 뺑 둘러싸여 있으면서 앞에 저수지가 눈앞에 쫙 펼쳐지는, 여기 다들 아시죠? 네, 다 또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려서 또 리모델링을 너무 이쁘게 한 그 바로 옆집이 나왔습니다. 바로 요 집이거든요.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토지가 무려 450평입니다. 도로를 완벽하게 붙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쫙 끝까지 네, 450평으로 하루 종일 햇빛 잘 드는 오늘의 토지는 450평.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3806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어요. 주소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저희가 나와 있고요. 네, 매매금액 7억 4천. 토지가 무려 450평이다 보니까 7억 4천 나누기 450평 하면 평당 164만 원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면 얘가 건물이 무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68평이나 되거든요. 건물값 없다고 셈치고 토지만 대지가 네, 평당 164만 원꼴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네, 지상 2층 건물로 2006년도 건물. 네, 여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죄송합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방 5개, 욕실 3개, 난방은 심야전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위에 태양광 다 3kW 해놨기 때문에 전기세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지하수를 대공으로 완벽하게 탁 팠어요. 네, 그리고 개인정화조, 주차는 뭐 세대 이상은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오늘의 주택이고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우선 여기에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색깔 별표로 제가 딱 표시를 해놨는데요. 저희 토지 바로 앞에는 저수지가 2층에서 촥 샤랄라하게 펼쳐지고요. 여기는 입장시장이라든지 입장면 행정복지센터라든지 마트 모든 게 네, 가까운 위치에 있고, 입장이 향후에 가치가 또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2 경북도로가 뚫리는 거죠. 서운 톨게이트가 생기면요, 여기서 이제 수도권, 서울 경기권은 쉽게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또 제2 경북도로가 뚫리다 보니까 쿠팡이 바로 여기에 들어와 있어요. 네, 그리고 물류도 워낙에 또 빠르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입지가 좋은 그런 곳이죠.
여기는 고급 전원주택으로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겠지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약간 갤러리 카페 같은 거나 앞에 지금 전면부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주차는 여기로 착착착, 네, 들어오게 만들 수 있고요. 또 잔디 마당으로 해놓고 약간 카페 개념이나 아니면 장을 또 담그시는 어머님들한테는 그늘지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장독대를 착 배치해 가지고, 네, 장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왔다 할 것 같습니다. 여기 건축물에 대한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층은 48평, 그리고 2층은 20평인데 안을 제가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우선 마당 이렇게 있고, 네, 태양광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앞에 쫙 펼쳐지는 마당이 기가 막힌 곳이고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층고가 높더라고요. 네, 거실 부분이 있고요. 층고가 이렇게 높습니다. 네, 그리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들고, 네, 그리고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요. 2층과 지금 1층의 거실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느낌 전혀 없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부엌 공간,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 공간이고요. 네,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거실을 지나가게 되면 여기도 화장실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방, 안쪽에 굉장히 넓은 방이 있어서 제가 아까 갤러리 카페 하기 좋은 게 요거를 트게 되면 홀이 굉장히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조가 1층이 40평이 넘다 보니까, 네, 충분히 갤러리 카페도 좋을 것 같네요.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에 올라오자마자, 네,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층고 굉장히 높죠. 화장실은 총 3개입니다. 1층에 2개, 2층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방, 그리고 테라스까지. 산이 나지막하게, 네, 눈높이에 걸치네요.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을 클릭하시면요, 매물번호 13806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저희가 써놨어요. 바로 이 집에 와 있죠. 밑에 하단에 전화기 버튼 있잖아요. 클릭하시면 저희한테 연결됩니다. 끝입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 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발 달리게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으니까요. 매물 주소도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